2019년 장마철 꿉꿉한 날씨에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데요. 장마철엔 특히 환경 조건상 세균 번식이 쉽기 때문에 식중독이나 피부염에 감염되기 쉽다고 합니다. 올 여름 건강관리 항상 신경 쓰시길 바라며 오늘의 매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 연남동에 위치한 이번 매물은 주변에 주택가와 아파트가 있는 상권으로 경성고등학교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. 흔히 동네 장사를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꿀정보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동네 상권이라고 말씀드리지만 주변으로 여러 종류의 상가들이 위치해 있어 유동인구도 적은 편은 아닙니다. 이번 매물의 가장 큰 장점으로 첫 번째는 전용 면적이 약 20평형대가 나오는 매물로 크기가 매우 좋다는 것입니다. 크기도 크고 실내 가운데에 기둥이 없다 보니 공간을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
두 번째 장점으로는 임대료가 매우 저렴합니다. 20평형대의 면적으로 몇 군데 정도 알아보신 분들이시라면 금액을 듣고 놀라지 않을 수가 없을 것인데요. 보증금은 1,000만원, 월세는 단점 또한 말씀드린다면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아 업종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. 가스 설비가 필요 없는 업종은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은 업종은 전기 제품으로도 대체가 잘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어도 가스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다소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내부 제일 낮은 부분의 천장 높이가 약 2.1m로 높은 편은 아닙니다. 천장이 높으면 아무래도 시각적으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지만 노출 천장과 가운데 기둥이 없어서 답답한 느낌은 1도 없네요. 이렇게 연트럴파크 부근 연남동 상가 매물을 보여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